돈의문이요? 네. 어디에 있는 문이에요?
예, 몰랐, 몰랐어요. 처음 들어보는. 예.
여기요? 지금은 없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서울에 오래 살았지만 이 돈의문은 처음 들어봅니다.
아, 육백 년 이상 된 수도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궁과 그다음에 전통 문화와 전통 건축물이 가득한 아주 고풍스러운 도시죠. 신비스럽고요. 네.
한양도성은 조선 역사 오백 년과 함께한 역사의 사물이고요. 그 한양도성의 가장 중심적인 유적은 사대문입니다. 사대문은 그 도성 안과 밖에 소통의 문이자 왕래, 안과 밖의 연결고리라고 말할 수가 있죠.
어, 서쪽에 있는 돈의문이 사대문 중에 없는 유일한 문이고요. 전철을 놓으면서 도로 확장을 이유로 매각을 합니다. 일제 강점기 때죠. 이 건축물의 가치를 보존하려는 것이 아니라 도로를 넓히기 위한 이유로 그냥 멸실해버린 겁니다.
돈의문에 대해서 기초조사를 하고 복원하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보상이라든지 교통난 이런 현실적인 문제의 제약에 의해서 그냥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희소성의 가치가 있는 것이고요. 건축적으로는 그 도성 문루가 갖는 여러 가지 특징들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서 건축 양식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문입니다.
건축물이 실제로 현실에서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에서 없더라도 현실에서 있는 것처럼 똑같이 복원한다면 그것 또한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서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어, 우미건설의 미션에는 역사의 통찰을 바탕으로 더 나은 공간의 가치를 창조한다라는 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현실적으로 도시의 역사물을 어떻게 재생해야 되는지 그 대안을 제시했다는 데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저는 디지털로 복원한다는 그런 제안을 받았을 때 그게 가능한 건지 정말 좀 의아스러웠습니다.
아, 정말 아이디어는 좋다. 그런데 이게 정말 가능해질까?
가장 중요한 문화재 복원은 항상 원형 그대로를 복원하는 게 가장 최상이거든요. 어, 건물의 규모나 형식, 그 다음에 가구법이나 어, 이 단청에 이르기까지 거의 아마 백 퍼센트에 가깝게 이렇게 고증이 됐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문화재도 그 시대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모습들을 그대로 되살리되 현재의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현대의 가치가 부과된 현대적인 가치, 문화재적인 가치가 함께 결합된
단순히 게임이나 이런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역사의 건축물을 복원한다는 의미도 있고 그것을 보고 체험할 수 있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후대에 물려줄 문화유산을 또 하나의 문화유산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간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문화재들도 우리 시민들, 우리 국민들 품으로 돌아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